처음에는 이렇게 나오는 것 같지 않다가 계속 높게 섰는 거네요.
알았어요. 근데 몰랐어요. 발톱이 완전 신경을 안 써가지고.
발톱이 겹겹이 겹겹이 쌓여 있어가지고 두꺼워진 면은 스케일링으로 걷고 박리가 일어난 부분도 걷고 어느 정도쯤 발톱이 있는지를 보고 나서 3TO를 해야 될지 포도 스트립을 해야 될지 그거를 스케일링 해놓고 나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일단 스케일링부터 합시다. 안 아프실 거예요. 이런 진동의 느낌이세요. 괜찮으시죠?
네.
네. 하시다가 불편하시면 말씀하세요. 내성은 평생 관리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치아처럼 영구치하면은 좋겠는데 발톱은 영구 발톱이 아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자꾸 내성을 기억하기 때문에 교정이 끝나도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꾸준하게 관리를 하셔야 돼요. 괜찮으세요?
네.
네. 겹겹이 쌓여있다 보니까 발톱이 앞쪽에서 이렇게 눌리다 보니까 피부도 어때요? 이렇게 하면 주름이 생기죠. 그것처럼 높은데 긴데 이 발톱을 자르지를 못하고 있어서 주름지듯이 발톱이 자란 거예요.
아, 음,
당분간 제대로 나올 때까지는, 납작하게 될 때까지는 관리를 해주셔야 되겠죠? 한 번에 되는 관리가 아니라 발톱이 정상적으로 나올 수 있을 때까지, 지금 하고 나서는 3주에서 4주 있다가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오셔서 관리를 받게 되세요. 발톱이요? 완전 말 그대로 퇴적암층 같은 층이 계속 계속 이렇게 발톱이 앞에서 계속 눌렸었네요.
음, 음,
여기서 여기까지 한 켜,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 여기, 여기 이렇게 계속 뿌리고 나면 발톱이 겹겹이 자라다 보니까 걷어낼 부분은 많네요.
음,
지금 고객님은 3TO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포도스트립이라고 하는 붙이는 테이핑 같은 교정장치가 있으세요.
음, 음,
그거를 붙여서 여기서부터 발톱이 좀 제대로 나올 수 있게 관리를 하면서 발톱이 자라는 걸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도 엄청 들렸네요. 괜찮으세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넣는 거는 나겔바이셔라고 내성 발톱 연화제예요.
네.
지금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져 있는 굳은 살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좀 말랑말랑해서 발톱이 좀 펴지는 걸 도와줄 수 있으니까 집에 있을 때는 꼭 이걸 넣어 주셔야지 돼요.
음, 음.
내성이 엄청 옛날에 심했었겠는데요. 이렇게 지금 이만큼 말려 있고요. 이쪽도 엄청 내성이 이만큼 말려 있듯이 심하신 거예요. 고객님은 솔직히 젤네일이랑 이런 거를 하시는 게 안 좋기 때문에 그때그때 뭐 어디 가게 되면은 칼라로 잠깐 잠깐 칠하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좋기는 할 것 같아요.
네.
알코올솜으로 좀 닦고요. 이만큼 당겨서 붙일 겁니다.
아, 그 강해요?
그럼 예, 그렇게 하게 돼요. 굉장히 텐션감이 있겠죠?
이렇게 돼서 얘를
아,
느낌이 오시죠?
그렇구나.
네.
어,
텐션감이 지금 살짝 이제 괜찮아지시죠? 네, 처음에만 엄청 세고. 이제 다 됐고요. 나겔바이셔라고 해서 이렇게 한 방울씩 넣어서 조물조물하게 흡수시켜 주시면 돼요. 생각보다 하나도 안 아프시죠?
네.